음, 굉장히 화려함이 있다. 우리 같은 무당 사주다. 연예인 사주 같은 화려함이 있는 사주다.
네.
그 반면에 내년에 건강 조심해야 되고, 음, 내년에는 근데 어찌 보면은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니까는 마음은 편하잖아.
네. 네. 음.
음.
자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또 찍어볼 영상은 이천 또 어떻게 보면 이십오 년도잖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또 한 분의 또 신년 운세를 보러 신점을 의뢰할 건데요. 자, 여자분이고요.
이 사람은 굉장히 직성도 세요. 직성도 세고 직감도 빠르고.
네.
응. 그러니까 우리네 같은 사주야.
아, 네.
어? 사주를 봤을 때는.
네.
그래서 내가 항상 비는 만큼 덕을 쌓고 뭐, 뭐 이렇게 나와 말이 갑자기 이 여자.
네. 음.
그렇거든.
네.
그리고 색깔이 두 가지 색깔이 나와 사실은.
네.
응. 굉장히 화려함이 있다. 우리 같은 무당 사주다.
네.
연예인 사주 같은 화려함이 있는 사주다.
네.
그 반면에 그러다 보니까 구설도 많이 갖고 살지, 그죠?
네.
근데 그러면서도 내가 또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려.
음.
누리면서 근데 왜, 왜 여자 사주가 다 갖고 있는데 관재가 보이는 건 뭐, 왜 보이는 거야?
음, 다 갖고 있는데 관재가 보인다.
음, 관재는 근데 관재가 항상 보이는데 같이 관재는 아니고 잘 빠져나가 나름.
네. 음, 어떻게 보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사실 뭐 돈이나 문서 이런 것들 뭐 갖고 있을 만큼 갖고 있지만
음, 그리고 음, 음. 그 나도 그 이게 뭐 사기꾼도 아닐 텐데, 어, 다 갖고 있어?
네. 네.
일반 사람처럼은 안 보여?
네.
근데 왜 관재는 보이는 거지? 내 눈에?
음, 그래요?
음,
관재가 보인다. 그러면은 제가 좀 요, 요청하고 싶은 거는요.
음,
이분의 이천이십오 년도 신년 운세예요. 좀 어떠한 일들이 좀 있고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금전이 좀 나가.
네.
어, 금전의 손해가 있으면서 금전의 손해는 나가면서 왜 모든 게 정리 단계?
네.
어, 그동안 내가 뭐 미뤄왔던 뭐 숙제들이나 미뤄왔던 구설, 미루 이렇게 감춰져 있던 배회 이런 모든 것들, 어, 이게 그냥 속 시원하게 아마 다 정리된다.
음. 네. 네.
음, 그런 거 있잖아.
음. 네.
뭐 갈려, 뭐 진짜 가려면 가는 거고, 다 놓으려면 놓는 거고, 모든 게 정리가 된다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이제 막 이런 배에 많이 쌓여 있을 거야.
네.
많이 쌓여 있는데 이제 그게 어, 내년 들어 쓰고 나면은 본인 스스로도 이제 그게 뭔가 다 해결이 되고 나면은 개운하다.
네. 음.
음, 그런 걸로 보여 나는.
어.
근데 몸도 조금 안 좋을 텐데 올해는
그러니까 이십오 년 을사년 말씀하시는 거죠?
음, 음, 건강이 조금 많이 안 좋은 걸로 보여.
음.
이 사람도 관재는 면하지는 못할 것 같아. 근데 관재가 많이 껴.
네.
어, 껴도 그냥 흘러가는 관재, 지나가는 관재.
음.
음, 뭐 깜빵 들어가서 그럴 관재는 아니, 아니에요.
음.
관재 없었어, 이 사람이요?
그러면은 또 사실 어쨌든 간에 이분이 직접 와서 점사를 본다면 신년운세는 안 좋게 나오는 거겠네요?
음. 그렇죠.
네.
내년에 건강 조심해야 되고, 음, 내년에는, 근데 어찌 보면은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니까는 마음은 편하잖아.
네. 음.
음. 근데도 여자 입어, 근데 이게 이 사람이 또 보면은 남자 같은 성향도 없잖아 있어.
네.
대도 차. 대도 있어.
그러면은 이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사실 운기가 좋아지려면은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음. 무슨 방법?
그러니까 뭐 무속적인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.
음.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. 우리가 무속적인 방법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.
네.
응? 근데 나는 그거 무속적인 방법?
네.
그건 각자만의 종교가 있기 때문에 나는 뭐 무속적으로, 아니 무당집에 우리가 구타라 하겠지 뭐.
네.
운기가 나쁘니까.
그렇죠.
그거밖에 더 있어? 그럼 내가 여기서 구타라고 얘기할 거다라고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또 저 맨날 무당 구타라는 소리밖에 안 한다는 거 아니야.
음. 네.
그치?
네.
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싶어.
아.
무슨 방법은 얘기 안 하고 싶어. 방법은 본인들이 믿는 종교 가서 찾아 그냥.
아.
응. 맞잖아.
오케이.
응, 난 그러고 싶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